섹션 1힐 그라인더 오른발 힐 크로스 그라인딩 왼발 사이더 오른발 비하인더 왼발 사이더 오른발 포워드 왼발 후 왼쪽 2분 1턴 왼발 포워드 풀턴 왼쪽 2분 1턴 오른발 백 왼쪽 2분 1턴 왼발 포워드 오른발 포워드 페달 2번 오른쪽 4분의 1턴 오른쪽 4분의 1턴 섹션 2 왼발 다건을 포워드. 셀러 스텝, 오른발 비하인드, 사이더, 사이더. 왼발 비하인드, 오른쪽 4분 1턴, 오른발 포워드. 오른쪽 4분 1턴 하며, 왼발, 사이드라. 오른쪽 4분 1턴, 오른발 리커버. 오른쪽 4분 1턴, 왼발, 백 하며, 힙 푸싱. 오른발, 백, 힙 푸싱. 왼발, 백, 힙 푸싱. 섹션 3. 오른발 사이더 오른쪽 힙 범핑하며 왼발 터치 왼발 사이더 왼쪽 힙 범핑하며 오른발 터치 오른발 포드라 레이커버 오른발 비사이드 넣으며 백힙 푸싱 트리플 포드 왼발 오른발 왼발 왼쪽 1/2턴 오른발 스몰 백 왼발 아웃 오른발 아웃 섹션 4 트위스트 업 트위스트 다운 오른쪽 업왼 다운 센터 세일러 스텝 오른발 비하인드 사이더 오른쪽 4분의 1턴 오른발 포워드 피보턴 왼발 포워드 오른쪽 2분의 1턴 부기워 왼발 오른발 왼발 카운트 원앤투앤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리스타트. 6월 3시 방향 8카운트 후 리스타트. 1 N 2 N 3 N 4 5 N 6 7 8하며 왼발 비사이드 리스타트. 1 N 2 N 3 N 4